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말띠 여러분의 유월 전체 운세를 가져왔습니다. 말띠에게 유월은 어떤 기운을 불러다 줄까요? 저장하시고 날마다 참조하시면 삶에 도움이 될 거예요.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일 주차 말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일일 일요일, 신축일, 음력 오월 육일. 단단한 흙길 위에 말발굽이 닿을 때 그 울림은 조용하지만 묵직하도다. 축토는 오화와 형살의 기운으로 얽혀 있어 말띠에게는 감정적 긴장감과 고립감이 스며들 수 있는 날이로다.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려 애쓰기보다 오늘은 한 발 늦춰 주변을 돌아보는 지혜가 필요하리라. 강하게 나아가려 할수록 주변과의 간극은 커질 수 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일 월요일, 임인일, 음력 오월 칠일. 푸른 숲길을 말이 달릴 때 기세는 당차지만 시야는 좁아지기 쉬우니 인목은 오화와 생조관계로 흐름은 좋으나 지나친 속도는 돌뿌리에 걸리는 법이도다. 말띠의 열정은 오늘 빛나지만 그 빛을 오래 유지하려면 균형을 잃지 말아야 하리라. 에너지가 넘치는 날일수록 스스로에게도 여백을 허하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일 화요일, 계묘일, 음력 오월 팔일. 들판에 안개가 피어오르면 달리는 말도 잠시 고삐를 늦추는 법. 묘목은 오화와 조화되나 흐름은 느리고 분산되기 쉬우며 마음이 어지럽고 집중력이 흩어질 수 있도다. 계획했던 일들이 지연되거나 의도와 다르게 흐를 수 있으니 오늘은 욕심을 줄이고 상황을 관망하는 편이 이롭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일 수요일, 갑진일, 음력 오월 구일. 먼 길을 달리다 물가에 이르러 숨을 고르듯 오늘은 현실적 문제들이 고개를 들 수 있는 날이로다. 진토는 오화와 상극이 없으나 삶의 무게가 어깨에 실릴 수 있는 흐름이니 무리한 계획보다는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일에 집중하는 것이 좋다. 큰 산을 넘으려면 그 아래 평지를 먼저 지나야 하듯 기초를 다지는 데 집중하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오일 목요일, 을사일, 음력 오월 십일. 벽시가 흙 속에 스며들듯 오늘은 말띠에게 뜻이 자라 나는 날이도다. 사화는 오화와 삼합 화국의 기운을 이루며 내면의 열정이 자연스레 밖으로 뻗어나가리라. 무언가를 시작하거나 사람들과 뜻을 모으기에 유리하니 오늘의 시도는 머지않아 꽃을 피울 수 있으리라. 용기 있는 발걸음이 미래를 바꾸는 씨앗이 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육일 금요일 병오일 음력 오월 십일일 해가 하늘 한가운데 걸리듯 오늘은 말띠에게 가장 강한 기운이 깃드는 날이로다. 자일오일의 기운이 자신감과 결단력을 높이고 주변의 이목과 기회를 자연스레 끌어당기리라. 다만 강한 햇살 아래 그림자도 깊어지듯 성급한 판단은 실수로 이어질 수 있으니 자신감과 냉정을 함께 품어야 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칠일 토요일 정미일 음력 오월 십이일 들판에 비 내리기 전에 고요처럼 오늘은 주중에 긴장을 내려놓고 자기 안의 균형을 되찾아야 할 때이로다. 미토는 오화와 육합 관계를 이루며 감정이 부드럽게 흘러들고 인간관계의 따뜻한 기운이 감돌게 하리라. 혼자보다는 함께, 성과보다는 공감이 어울리는 하루가 되겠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일 주차 청운. 말은 달릴 때 가장 아름답지만 머무를 줄 아는 말은 더욱 귀하도다. 이번 주 말띠는 주초의 형살을 지나 중반 이후 삼합과 자일의 기운을 타고 자신의 영역을 확장할 기회를 맞이하리라. 그러나 속도가 곧 지혜가 되지 않음을 명심해야 하리니 강한 추진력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것이 관건이다. 이번 주는 멈춤을 아는 자가 더 멀리 간다는 말의 진의를 깨닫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 주차 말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팔일 일요일 무신일 음력 오월 십삼일 단단한 쇠심줄 위를 달리는 말처럼 속도는 있지만 자유는 없을 수 있도다. 신금은 오화와 상극을 이루며 오늘은 말띠의 본성인 추진력이 답답함과 맞부딪히리라. 감정이 통제되지 않으면 다툼으로 번지기 쉬우니 움직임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 더 중요하다. 강한 고삐보다 느슨한 숨 고르기가 필요한 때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구일 월요일 기유일 음력 오월 십사일 잔잔한 거울에 작은 돌을 던지면 파문은 작아도 중심은 무너지듯 유금은 오화와 충을 이루며 사소한 말이나 실수 하나가 하루를 어지럽게 만들 수 있도다. 기세로 밀어붙이는 것이 익숙한 말띠라 하여도 오늘만큼은 한마디 말을 아끼는 쪽이 훨씬 큰 이익을 안겨주리라. 말이 많을수록 길은 꼬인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 화요일 경술일 음력 오월 십오일. 들판을 가로지르는 바람처럼 기세는 있지만 방향이 일정하지 않다. 술토는 오화와 중립의 기운이나 고정되지 않은 흐름이 집중력을 흩뜨리기 쉬우니 오늘은 크고 복잡한 일보다는 작고 확실한 것 하나에 힘을 실어야 하리라. 속도보다 무게, 양보다 질을 택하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일일 수요일 신해일 음력 오월 십육일. 젖은 풀밭 위로 달리다 미끄러진 말처럼 예상치 못한 변수에 발이 묶일 수 있는 날이로다. 해수는 오화와 정충을 이루며 사람과의 관계, 감정의 기복이 유난히 깊을 수 있으니 감정에 충실하되 표현은 절제하는 것이 좋다. 속마음이 불편하다면 차라리 침묵이 나를 지키는 갑옷이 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이일 목요일 임자일 음력 오월 십칠일. 햇살 아래 조용히 피어난 들국화처럼 오늘은 작지만 묵직한 성취가 찾아올 수 있도다. 자수는 오화와 상극이나 그 속엔 차분한 균형이 숨어 있어 밀고 나가기보다 설득하고 조율하는 자세가 유리하리라. 누군가에게 무언가를 바라는 것보다 스스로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더 많은 것을 끌어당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삼일 금요일 계축일 음력 오월 십팔일. 말이 긴 언덕을 오르기 전 숨을 고르는 시간처럼 오늘은 충돌과 다툼을 피하고 내면을 다스려야 할 날이로다. 축토는 오화와 중립이지만 마음의 안정을 깨는 작은 일들이 스며들 수 있으니 일과 감정 모두 정리하고 정돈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이롭다. 정면 돌파보다는 우회가 오히려 빠른 길이 되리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사일 토요일 갑인일 음력 오월 십구일. 풀벌레 소리로 채워진 들판처럼 복잡했던 흐름이 서서히 가라앉는 날이로다.
인목은 오화와 삼합의 기운을 이루며 마음이 맑아지고 집중력과 활력이 살아나리라. 그간 엉켰던 관계에도 따뜻한 대화가 이어질 수 있으며 혼자의 시간이 많았던 이들에겐 반가운 손길이 다가올 것이다. 오늘의 부드러움은 다가올 날들을 위한 문을 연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 주차 청운. 질주하던 말도 길이 끊기면 멈춰야 하듯 이번 주 말띠는 돌진보다 조율, 감정보다 이성이 필요한 흐름에 놓이리라. 초반의 금기운과 수기운이 연이어 충과 상극을 이루며 내면과 외부의 마찰이 잦을 수 있으나 후반으로 갈수록 삼합의 기운이 회복과 소통의 물꼬를 트게 되겠다. 이번 주는 쉬어가는 용기, 멈춤의 지혜가 진짜 앞날을 여는 열쇠가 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 주차 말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오일 일요일 을묘일 음력 오월 이십일. 풀밭을 달리던 말이 문득 발을 멈추고 귀를 세우듯 오늘은 말띠에게 속도보단 감각이 더 중요한 날이 되리라. 묘목은 오화와 반합의 기운을 이루며 부드러운 조화 속에서도 작은 불협화음이 섞일 수 있으니 말 한마디, 표정 하나에 신중을 기해야 한다. 앞만 보지 말고 옆도 돌아보라. 소통은 오늘의 핵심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육일 월요일 병진일 음력 오월 이십일일. 햇살이 내리쬐는 들판 위를 경쾌하게 달리는 말의 기세가 살아난다. 진토는 오화와 중립의 기운이지만 말띠에게 실속보다는 에너지와 의욕을 일깨워주는 날이다. 일의 추진력이 좋아지고 사람들과의 교류도 활발해지니 하고자 하는 바를 과감히 실행에 옮겨도 무리가 없다. 다만 마무리는 꼼꼼히 챙겨야 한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칠일 화요일 정사일 음력 오월 이십이일. 타오르는 불꽃은 혼자서도 어둠을 밝히듯 오늘은 말띠의 주도권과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날이 되리라. 사화는 오화와 동류의 기운으로 자신감이 넘치고 감각도 예민하게 살아나지만 자칫 독선으로 흐르면 불필요한 오해를 살 수 있다. 강한 말보다 따뜻한 말이 오늘의 균형을 잡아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팔일 수요일 무오일, 음력 오월 이십삼일. 하늘을 가르며 질주하는 날. 말띠의 본성과 운세가 일치하는 시점이다. 오화 자일은 말띠에게 힘과 운의 절정이 되는 하루로 기회, 성과, 대인운까지 두루 상승세를 타게 된다. 무엇을 시작하든 자신감 있게 밀어붙여야 하고 망설임보다는 행동이 결과를 가져오리라. 오늘의 한 발이 한 달을 바꿀 수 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십구일 목요일 기미일, 음력 오월 이십사일. 기세 좋게 달리던 말도 한 번쯤 숨을 고르고 물을 마셔야 한다. 미토는 오화와 상극은 아니나 열정과 피로가 교차하며 몸과 마음의 리듬이 어긋나기 쉬운 날이다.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내면의 균열을 무시하면 안 되며 잠시 멈춰 자신의 상태를 되돌아보는 여유가 필요하다. 지치기 전에 쉬어야 더 멀리 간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 금요일 경신일, 음력 오월 이십오일. 날선 쇠붙이에 발굽이 닿으면 기세가 꺾이기 마련이다. 신금은 오화와 상극을 이루며 말띠에게 감정의 충돌이나 외부의 제동이 생기기 쉬운 흐름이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거나 예상치 못한 말에 상처받을 수 있으니 오늘은 되도록 중요한 판단은 유보하고 긴 호흡으로 하루를 흘려보내는 게 상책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일 토요일 하지 신유일, 음력 오월 이십육일. 태양이 가장 오래 머무는 날, 말의 그림자 또한 가장 길게 드리운다. 유금은 오화와 강한 충을 이루며 말띠에게 정면으로 부딪히는 시험의 기운이 강해진다. 말이나 행동 하나가 관계에 금을 가게 할 수 있으니 대화는 조심스럽게, 결론은 서두르지 말 것. 강한 불길은 스스로를 태울 수도 있음을 기억하라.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 주차 청운. 거침없이 달리던 말도 길이 꺾이면 속도를 조절하듯 이번 주 말띠는 상승의 기세 속에서도 중반 이후 피로와 충돌의 기운이 강해지는 흐름에 놓이게 된다. 초반엔 자신감과 기회가 함께하고 특히 화일은 진정한 상승의 정점이 되겠지만 후반 금기운으로 접어들며 감정의 불꽃이 예상치 못한 마찰을 일으킬 수 있다. 이번 주는 멈출 줄 아는 용기, 말할 때보다 안 들을 때를 아는 지혜가 가장 필요한 시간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 주차 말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 임술일, 음력 오월 이십칠일. 들판을 달리던 말이 문득 멈춰 먼 산을 바라보는 날이다. 술토는 오화와 반합을 이루며 내면의 평정을 되찾는 데 도움을 준다. 빠르게 달리던 흐름이 다소 느려지더라도 지금은 그 속도를 줄이는 타이밍이 오히려 더 깊은 집중력을 부를 수 있다. 고요함 속에 방향이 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계해일, 음력 오월 이십팔일. 강물 속을 건너는 말은 발밑의 돌을 먼저 살핀다. 해수는 오화와 상극의 기운을 띠며 감정적 흔들림이나 예상치 못한 피로가 스며들 수 있는 날이다. 오늘은 중요한 판단이나 결정은 유보하고 정적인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하다. 조용히 흘러가는 강물처럼 지나가게 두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사일 화요일 갑자일, 음력 오월 이십구일. 달리는 말 앞에 이물질 하나가 속도를 흔든다. 자수는 오화와 정충을 이루며 대인관계나 감정의 충돌이 나타날 수 있는 날이다. 말보다는 듣는 쪽에 무게를 두고 정면 돌파보다 우회적인 방법을 선택하라. 직선보다 곡선이 오늘을 더 멀리 이끌 수 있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을축일, 음력 유월 일일. 마른 들판을 걷는 말의 발걸음처럼 조심스러운 인내가 필요한 하루다. 축토는 오화와 불편한 흐름을 이루며 성과보다 과정의 피로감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다. 작은 일에도 몸과 마음이 무거워질 수 있으니 하루는 천천히 가능한 만큼만 움직여야 한다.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말 것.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병인일, 음력 유월 이일. 불꽃이 다시 타오를 때 말은 다시 달릴 준비를 한다. 인목은 오화와 삼합을 이루며 말띠에게 본래의 활력을 되찾게 해주는 날이다. 기회, 제안, 만남에서 긍정적 흐름이 따르며 중요한 일은 이 시점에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 가장 적절하다. 속도를 다시 낼 수 있는 순간이 왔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정묘일, 음력 유월 삼일. 달리는 발굽 아래 작은 돌조차 무시할 수 없다. 묘목은 오화와 생의 기운을 이루며 일과 감정의 흐름이 부드럽게 맞물린다. 특히 창의적 활동, 설득, 대인관계에서 성과가 기대되며 부드럽지만 분명한 태도가 당신을 빛나게 할 것이다. 가장 날카로운 힘은 늘 부드러움 안에 숨겨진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팔일 토요일, 무진일, 음력 유월 사일. 노을진 초원을 지나며 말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한다. 진토는 오화와 조화를 이루며 한 주간의 에너지를 차분히 정리할 수 있는 날이다. 계획을 되돌아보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가볍게 정리하기에 좋다. 마무리가 곧 다음 출발의 첫걸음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사 주차 총운. 달리는 말도 숨을 고르는 순간이 있다. 이번 주 말띠는 초반의 감정적 충돌과 피로를 지나 중반부터 서서히 본연의 추진력과 생기를 회복하게 된다. 삼합과 생의 기운이 이어지는 후반은 실행과 성취의 흐름으로 이어지며 작지만 결정적인 성과를 안겨줄 수 있다. 이번 주는 조절된 속도, 조용한 회복 속에서 다시 달릴 에너지를 축적해야 할 시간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오 주차 말띠 운세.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구일 일요일, 기사일, 음력 유월 오일. 태양을 등에 지고 달리는 말은 더 멀리 보지만 더 쉽게 지치기도 한다. 사화는 오화와 동류의 기운으로 열정과 활기가 넘치나 그만큼 피로도 비례하는 날이다. 무언가를 이루고자 하는 마음이 크지만 주변의 상황은 뜻처럼 따라주지 않을 수 있다. 오늘은 앞서기보다 맞추는 것이 현명하다. 빨리 달리는 것보다 방향을 점검해야 할 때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삼십일 월요일, 경오일, 음력 유월 육일. 뜨거운 땅 위를 질주하는 말의 발굽은 금방 마모될 수 있다. 오화 자일은 말띠 본연의 기운을 강하게 끌어올리며 한 주의 시작을 격하게 열 수 있는 날이다. 하지만 이 기세가 지나치면 충돌이나 오해를 불러올 수 있으니 말과 행동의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 강한 추진력 속에 여유를 품는 것이 오늘을 유익하게 만드는 비결이다. 이천이십오년 유월 오 주차 청운. 말은 바람보다 먼저 달릴 수 있지만 지나친 속도는 방향을 잃게 만든다.
이번 주 말띠는 강한 화기운 속에서 의욕과 자신감이 샘솟지만 그 안에는 피로와 긴장이 얇은 막처럼 깔려있다. 성취를 이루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스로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 더 큰 안정을 부른다. 이번 주는 달릴 줄 아는 자보다 멈출 줄 아는 자가 이긴다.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비법과 운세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성별, 생년월일, 태어난 시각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명리학을 기반한 사주를 통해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